갤럭시 S25 울트라 왜 내 월급보다 비싸죠? 니 이거 안 써봤지? 이 갤럭시 S25 울트라 자급제 모델 써봐라. 디자인이 티타늄 블랙이라 고급스러움이 한가득이데이. 손에 쥐었을 때의 묵직함과 마감은 진짜 프리미엄 느낌 뿜뿜. 화면도 육 점 팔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 다이내믹 에이엠 올레드 투 엑스라 선명하고 밝아서 야외에서도 걱정 없고 스크롤할 때 그 부드러움은 정말 대박이다. 카메라는 무려 이백 메가픽셀의 야간 촬영도 강력해서 여행 가면 사진 찍는 재미가 쏠쏠해. 배터리도 오천 밀리암페어로 하루 종일 사용해도 넉넉하니 충전 스트레스 없는 점이 너무 좋다. 자급제라 통신사 앱 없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고 가격대만 빼면 모든 게 만족스러워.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 한번 써봐라. 진짜 물건이다. 니 이거 안 써봤지? 이 삼성전자 갤럭시 S25 플러스 자급제 써봐라. 이 핸드폰 정말 대박이데이. 십육 점 구일 센티미터의 대화면에 천이백만 화소 전면 카메라까지. 이제 화질 걱정은 끝이다 아이가. 고사양 게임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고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어. 배터리 성능도 짱짱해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고 심지어 방수방진 기능까지 있다니까. 디자인도 실버 섀도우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이 좋다 아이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 덕분에 아무리 많은 사진과 영상을 찍어도 문제없어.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 한번 써봐라. 진짜 물건이다. 니 이거 안 써봤지? 이 삼성전자 갤럭시Z 폴드 육 자급제 쓰봐라. 스마트폰이 이렇게 혁신적일 수 있다니 진짜 놀랍다 아이가. 화면 크기가 십구 점 삼이 센티미터로 넓어 유튜브 보거나 웹서핑할 때 완전 짱이다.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 특히 외부 화면이 커져서 일반 스마트폰처럼 편하게 쓸 수 있어. 카메라 화질도 천만 화소로 뛰어나고 스피커 성능까지 좋아서 음악 감상할 때도 문제없다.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좋고 자급제로 통신사에 구애받지 않으니 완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다만 한 손 조작은 조금 불편할 수 있으니 참고해라. 그래도 이걸 안 쓰면 손해다 손해. 한번 써봐라. 진짜 물건이다.